예상 못한 일 배후에는 하나님이 있다. 예상 못한 일 배후에는 하나님이 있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이번에 우리 총 주제하고 똑같습니다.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 우리 상황이 안 좋다 할지라도 언제나 소망을 잃지 않는 자입니다. 어, 우리가 밤이 깊어갑니다. 새벽이 가까웠다는 것을 뜻하고 있습니다. 고통 중에도 우리는 축복이 임하고 고난 중에도 기적을 맛보는 것이 우리 하나님 백성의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요셉은 감옥에 갇혔고 또 누명 쓰고 시련 중에 있지만 우리는 알고 있죠. 축복이 어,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하나님 이렇게 우리를 건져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세상이 흔들 수 없습니다. 온갖 것으로 흔든다 할지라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사람들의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사람의 특징이 무엇인가? 오늘 요셉을 통해서 두 가지로 살피겠습니다. 첫째는 절대로 원망하지 않는다는 것이고, 갇혀있는 상황 속에서도 소망이 있기 때문에 절대 원망하지 않는다는 것이고, 또 하나는 어려움 중에서도 돕는 자로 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속성이 돕는 것이잖아요. 돕는 자로 선다는 거예요. 우리도 요셉과 마찬가지로 이 소망을 품은 자로서 일어서는 하나님의 백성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 결코 원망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 시편 백사십일 편 삼 절에 보니까 내 입에 파수꾼을 세워달라 이렇게 다윗이 기도하죠. 내 입술에 문을 지켜주십시오. 입술에 파수꾼 세워달라. 입술에 문을 지켜달라. 여기 보니까 사람 원망하지 않았죠. 보디발도 원망하지 않고 보디발의 아내도 원망하지 않고 충분히 원망할 만한데 입 다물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이게 충성의 대가입니까? 뭐 이렇게 원망하는 것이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혹시 고난 중에 계신 성도 계십니까? 고난 중에는 가만히 있는 것이 최선입니다. 말하지 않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할 말 고지 있다 그러면 하나님께만 아뢰는 것, 그거 이상 넘어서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성숙이라는 거예요. 요셉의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뭐냐 하면, 아, 성숙한 믿음은 이런 거구나. 고난 중에도 원망하지 않고 그냥 가만히 있는 거구나. 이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내용을 보니까 애굽 왕에 두 사람이 있죠. 장관이 있는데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제 두 사람이 애굽 왕의 노함을 받아가지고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정확한 내용은 뭔지 모르지만 아마 독살 사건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뭘 먹어가지고 왕이 뭐 두드러기가 났던지 뭐 아니면은 뭐 몸에 이상이 있었던 것 같아요. 둘 중에 하나죠. 이거 떡 아니면 술이다. 잘 모르니까 둘 다 감옥에 집어넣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은 나쁜 사람이고 한 사람은 억울한 사람이죠. 예, 이 두 가지 사건이 벌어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어디에 갇혔느냐? 요셉이 갇혀있는 그 감옥에 갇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상 못한 일입니다. 예상 못한 일 배후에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잊지 마십시오. 우리 인생 가운데 해석이 안 되는 일들이 있죠. 해석 잠깐만 억지로 하려고 그러지 마십시오. 해석이 안 되는 일이 있을 때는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면 됩니다. 해석 다 해야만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럴 때 붙들어야 될 말씀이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이때 쓰는 거예요. 이때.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영생이라는 거예요. 선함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눈에 보이는 좋고 나쁨에 흔들릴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내게 선하신 분이기 때문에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그런 뜻이라는 것입니다. 잠깐 해석하려고 그러지 마십시오. 여러분 인생 가운데 사업이 흔들흔들해져 버립니다. 갑자기 이유 없이 아픕니다. 이유 없이 잠깐만 떨어집니다. 그럴 때 그걸 잠깐만 억지로 해석하려고 그러지 말고 그 초점을 하나님께 맞추는 거예요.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구나. 다 해석은 되지 않지만 그 배후에는 하나님이 계신다. 그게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것을 믿는 사람의 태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큰 권세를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 지난해 거 보니까 감옥에 갇혔지만 감옥이 꼭 나쁜 것은 아니었죠. 이게 첫 번째 진리고, 또 하나는 신실한 자에게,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반드시 기회가 온다라는 거, 끝이 아니라는 거. 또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시험도 축복이 된다는 거. 그러니까 요셉을 통해서 이런 단서만 몇 개 붙들어도 되는 것입니다. 다 아는 게 아니에요. 해석 다 하려고 그러지 마십시오. 결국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그걸 붙들면 된다는 것입니다. 누군지 모릅니다. 술 맡은 잔지, 떡 굽는 잔지. 한 사람은 나쁜 사람이고 한 사람은 억울한 사람이에요. 억울한 사람. 이 두 사람이 존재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좀 약간 아전인수적으로 해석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요셉을 위해서 존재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중심으로 움직이, 움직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중심적으로 해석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고난 중에도 이렇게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들이잖아요. 다 쓰임받죠. 특별히 억울한 사람 쓰임받고 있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여기에 그 약간 사이드로 적용하는 건데, 하나님 나를 사용해 주십시오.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그 태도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길지 않은 인생인데 하나님께 잘 쓰임받으면 쓰임받을수록 가치 있는 인생이 된다는 거예요. 지난번에 우리 교회 드럼이 망가졌습니다. 망가져가지고 이제 뭐 새로 사야 되는데 뭐 마땅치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누가 헌물해 줄 사람이 있는가, 뭐 정없다 그러면 제가 그랬죠. 뭐 절에도 헌금을 하겠다고. 뭐 진심은 아니었습니다. 하여튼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예. 그랬는데 생각보다 많은 성도들이 이게 호응을 했습니다. 처음에 한 번, 한두 번 하다가 하여튼 마지막에 총 여덟 분이 헌금을 했습니다. 근데 한 대인데 여덟 분이 한다는 게 좀 이상하잖아요. 이게 좀 해석이 잘 안 되더라고요. 이거 하나님께서 분명 어디에 사용하실 때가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인도 선교 이후에 인도 비하르에 교회를 세워야 될 일이 어, 벌어지게 됐습니다. 딱 보니까 뭐 다, 다 되진 않지만 그걸 가지고 시작하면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드럼 헌금이니까 그 교회도 이게 드럼 교회라고 지으려고 그래요. 그죠? 드럼 교회라고. 옮겨가니까 되잖아요. 그 여기저기 성도들이 뭐 피아노도 헌물하겠다는 분이 나오고 내부 인테리어 하겠다는 분도 나오고, 또 그다음에 빠른 시간 안에 그 완성될 수 있는 이 컨테이너를 통해서 지을 수 있는 아름다운 교회를 지을 수 있는 방법도 있다. 여기저기서 나오더라고요. 제가 그때 느낀 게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사용하시는구나.
여러분, 제일 가치 있는 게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내 돈을 사용한다는 거, 이거 영광스러운 일이에요. 하나님께서 내 몸을 사용한다는 거, 하나님 내 시간을 사용한다는 거, 하여튼 나를 사용한다는 것보다 영광스러운 게 어디 있겠습니까? 다 흘러가 버리는 것인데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거, 주께서 쓰시겠다 하라. 이게 귀중한 거죠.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때 그것을 기쁨으로 여기고 축복으로 여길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게 중요한 게 뭐예요? 고난 중에, 그 난관 중에 갇혀있지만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갇혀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의 태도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갇혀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의 태도는 뭐냐? 자기보다 더 어려운 사람을 돕는다. 하나님의 속성이 돕는 자라 그랬죠. 그래서 여자, 여성들을 돕는 배필이다 그럴 때 헬퍼. 이게 나쁜 게 아니라는 거예요. 헬퍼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분이 성령이라니까요. 보혜사, 그게 헬퍼예요. 돕는 자. 하나님은 돕는 자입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도움 하나님이잖아요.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하나님의 속성이 도움이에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 아닙니까? 우리의 속성도 돕는 자가 돼야 돼요. 그럼 그 사람에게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과 같은 존재로 다가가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자녀들이니까. 근데 이것이 상황이 좋고 나쁘고에 관계없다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 속에든지 소망을 품은 자는 돕는 자로 나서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 절을 보니까 친위 대장이 요셉에게 그들을 수종들게 하매 요셉이, 요셉이 그들을 섬겼더라. 섬겼다. 요셉은 환경에 관계없이 변함이 없다라는 것을 보게 되죠. 채색 옷을 입었을 때의 아들의 모습이나 보디발의 집에서 종으로 살 때나 감옥에 갇혀 있을 때나 그런 변함이 없습니다. 언제나 돕는 자, 섬는, 섬기는 자로 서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 백성의 자세라는 거예요. 자기가 어려울 때는 돕는 것이 힘듭니다. 못 돕습니다. 그런데 돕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내가 잘났기 때문에 돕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환경에 관계없습니다. 언제나 도우려고 마음먹으면 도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장로님이신데 이제 암에 걸리셔서, 충성스러운 장로님인데 암에 걸렸습니다. 말기 폐암이에요. 근데 이분이 이제 교회에서도 폐암으로 돌아가시는 분들을 많이 봤잖아요. 항암 치료를 거부합니다. 내가 보니까 이 정도 상황이 됐을 때 나이도 있고 하니까 항암 치료를 받으면 오히려 고통스럽고 일도 못하고 누워있다가 천국 간다. 난 그러고 싶지 않습니다. 그냥 일하다가 주님 부르실 때 가고 싶습니다. 그래서 뭐 변함이 없는 거예요. 새벽 기도도 나오고 봉사도 하고 계속 섬기는 거예요. 계속 섬기는 거. 물이 차니까 이제 물만 빼는 거예요. 물만 빼고 계속 또 섬기고 섬기고. 그러다 보니까 다른 사람의 아픔이 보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암 말기 환자를 위해서 좀 섬기는 호스피스 사역을 교회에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뭐 그런 건물도 짓기도 하고 이렇게 잘 섬기는 거예요.
그러다 나중에 돌아가신 돌아가셨는데 십 년 있다 돌아가셨습니다. 그건 뭐 암으로 돌아가신 게 아니죠. 늙어서 가신 거죠. 그 김의신 박사라고 그 제가 휴스턴 갔을 때 좀 친하게 지냈던 분입니다. 뭐 한국에도 많이 알려졌죠. 엠디 앤더슨 미국에서 뭐 올해의 의학상 뭐 이런 거 두 번인가 받으셨던 분이고 한데, 그분 얘기 들을 때 제가 그분 얘기로 여러분 소개 몇 번 했을 거예요. 암 환자가 암으로 죽지 않는다고, 굶어 죽는다고. 예, 너무 안 먹어서. 이게, 이게 항암 치료할 때 뭐 방사능, 방사선 치료 이런 것들이 이게 단백질을 파괴시키는 건데 고기 먹어야 된대요. 고기 먹어야 단백질 회복이 되죠. 너무 안 먹어서 죽는데요. 그래서 이게 신경 쓰는 사람들은 밥맛이 없잖아요. 그래서 굶어 죽는데 다. 그래서 나이 들 때 이렇게 나이살 먹는 이유가 뭐냐 하면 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이렇게 더 찌잖아요. 그 암 걸렸을 때 한번 버티라고. 그러니까 약간 뚱뚱한 사람이 오래 살아요. 이렇게 삐쩍 마른 사람은 한 방에 가요. 왜냐? 위기가 한 번 오거든. 그러면 지금 오십 킬로그램인 사람 이십 킬로그램 빠지면 삼십 킬로그램면 죽지 뭐 안 죽겠어요? 그러나 이게 든든하신 분들 있죠. 한 백이십 킬로그램 이런 분들은 한 네 번은 버텨요. 네 번은. 예. 뭐 그렇게 해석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하나 이 불가사의한 일이 뭐냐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항암 치료 거부하고 이렇게 열심히 사시는 분 가운데 칠 퍼센트 정도는 이유를 모른대요. 암이 있긴 있는데 없어지는 경우도 있고 암이 자라지 않는 경우도 있대요. 그냥 그 상태로 이렇게 머물러 있대. 있긴 있는데 머물러 있고 또 갑자기 어, 어느 때 이게 어, 조사를 해보면 없어져 있대요. 근데 이 장로님 하면 그런 케이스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 그냥 멈추거나, 왜냐하면 이분은 더 병원에 안 가봤기 때문에 뭐 멈췄는지 어떻게 된지 몰라요. 하여튼 말기인데 십 년 넘게 살았다는 건 그 암으로 죽은 건 아니잖아요. 그죠? 돌아가셨대요. 그, 그 나중에 십 년 동안 일하고 난 다음에. 하여튼 이게 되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 저는 여기서 깨달은 게 뭐냐? 섬김이에요. 남 돕는 사람들은 돕다 보니까 죽기가 힘든 거예요. 근데 맨날 내 몸, 내 몸, 뭐 녹차 마시자, 뭐 좋은 거 먹자, 비타민 B, 뭐 종합 비타민 이런 애들은 비타민에 중독이 돼가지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존재 목적이 섬김에 있다는 거 잊지 마십시오. 지금도 자기를 위해서 뭐 이번 방학에도 준비한다 뭐 이런 사람들 될 것 같이 보이죠? 아니에요. 섬길 때 사는 거예요. 섬길 때. 오히려 애도 없고 그냥 두 부부끼리 알콩달콩 잘 살자 그럴 때는 우울증에 빠지고 그러는데 애 네 명 낳아가지고 정신없게 사는 아줌마들 보세요. 다 건강해요. 왜냐, 우울증 빠질 시간이 어디 있어요. 애가 맨날 우울해 제끼는데. 잊지 말라고요. 섬김에 있다고요. 섬김에. 애 네 명이 없잖아요. 우리는. 그 애 네 명을 섬기면 되는 거죠. 그렇지 않아요? 네 명에 사십 명 섬기면 되는 거죠. 어디든 가서 섬길 수 있지 않습니까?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여기 육 절을 보니까 아침에 요셉이 들어가 보니 그들에게 근심의 빛이 있는지라. 근심하는 자의 얼굴을 보는 눈이 있었어요. 우리가 존귀한 자가 되자 그랬죠. 존귀한 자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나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중심 이동이 이루어지는 자. 하나님의 눈으로 보는 눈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보려고 애쓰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중심이 되면은 보는 사람이 됩니다. 보이는 거예요. 그냥 보이는 거. 척 보면 고통과 눈물이 보입니다. 여러분, 부하 직원의 눈물이 보입니까?
어, 자살 충동을 느끼는 사람의 그 아픔이 보이십니까? 하나님 중심이 되면 이게 보여요. 근심의 빛이 보인다고. 그래서 묻는 거예요. 기도해주고 그를 하나님께로 이끌 수 있는 통찰력이 생긴다는 거예요. 인사이트가 생긴다는 거예요. 돕는 자는 이렇게 돼요. 돕는 자는 그래서 탁월해집니다. 돕는 자는 하나님의 시각으로 올라간다니까요. 이기적인 사람은 아무것도 안 보여요. 지 먹고 살 것만 생각하니까 점점 점점 이게 눈이 어두워져요. 좁아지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꿈 얘기하죠. 이제 물어보니까 그래서 두 사람이 다 꿈 얘기를 합니다. 그때 해석을 해주죠. 그 팔 절을 보니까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나이까. 내가 해석하는 거 아니다. 하나님이 해석하는 거다. 해석은 하나님께 있다. 자기 힘으로 돕는 게 아니죠. 하나님의 힘으로 돕는 것입니다. 잊지 마십시오. 내가 도우면 위험해집니다. 언제나 심지어 돕는 것조차도 내가 돕는다 그러면 위험해져요. 하나님이 도울 것입니다. 이게 요셉의 자세였어요. 하나님이 도우면 모든 것이 은혜가 됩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개인의 이름으로 돕지 않는 게 좋습니다. 헌금을 하고 교회 이름으로 도우면은 모든 게 은혜가 됩니다. 근데 개인이 뭘 하다 보면은 항상 문제가 돼요. 잊지 마십시오. 이 원리, 그죠? 하나님이 도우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힘으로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해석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없죠. 뭐 해석은 뭐 이런 겁니다. 한 사람은 그 포도나무 세 가지는 삼 일이고, 뭐 여기도 떡도 삼 일이고, 삼 일 만에 그 바로의 새길이었죠. 한 사람은 복직이 되고 한 사람은 죽는다. 아마 이 떡 굽는 사람이 범인이었던 것 같아요. 그죠? 하나님께서 이걸 알려주셔서 그 사람은 죽게 만들고 억울한 사람은 복직이 됐습니다. 여기서 요셉이 처음으로 청탁을 하죠. 십사 절 보니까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고 나를 좀 기억해 주시고 풀어주십시오. 그런데 이십삼 절을 보십시오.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기억하지 못했다. 이게 인간입니다. 지나가면 끝이에요. 그래서 인간 너무 믿을 거 못 됩니다. 뭐 그러죠. 난 널 절대 잊지 않아. 뭐 나는 은혜를 저버리는 사람이 아니야. 그래도 저버려요. 근데 잊지 말아야 될 게 뭐냐면 사람은 잊어도 하나님은 잊지 않습니다. 사람은 포기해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 사람은 분명히 다 잊어버렸어요. 하나님께서 기억하게 만드는 방법이 뭔지 아십니까? 술 맡은 관원장의 뒤통수를 친 게 아니고 다른 사건을 만들어요. 이젠 누가 꿈을 꾸죠? 바로가 꿈을 꿔요. 그래서 난장판을 되게 만들어요. 다른 사건을 만들어서라도 그 내용을 기억하게 만드시는 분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사람 의지하지 마십시오. 하나님만 의지하면요, 사람이 아무리 덮으려고 그러고 속이려고 그러고 뭐 잊어, 잊어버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다 기억나게 만드시고요, 다 들춰내게 만드시고 다 건져내게 만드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 누굴 향한 소망이에요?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가진 사람은 결코 넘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나중에 회복되고 총리까지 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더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백성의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요약하면 우리가 어떤 상황에 놓인다 할지라도 갇혀있지만, 고난 중에 있지만 우리가 살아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어디에 있느냐?
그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그죠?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의 특징이 뭐냐? 언제나 언제나 어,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 바라보는 마음, 사람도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도 원망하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서 하나님 바라보는 모습. 그리고 해야 될 일은 뭐예요? 열심히 그 상황 속에서도 돕는 자가 되는 거, 헬퍼로서 역할을 감당하는 거. 돕는 게 날 살리는 거라니까요. 다 살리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 삶 가운데 이 말씀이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리는 축복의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예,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빛이 없어도 우리 사방이 깜깜하다 할지라도 주님이 다가오셔서 빛이 되어 주신다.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다 같이 공동체 기도 드리겠습니다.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가 되게 하소서. 밤이 깊을수록 새벽은 가깝습니다. 고통 중 축복을, 고난 중 기적을 주옵소서. 시련 중에도 축복은 오고 있습니다. 결코 원망하지 않게 하소서. 고난 중에는 가만히 있는 것이 최선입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아뢰는 것이 살 길입니다. 예상 못한 일 배후에는 하나님이 있습니다. 고난이 꼭 나쁜 것이 아닙니다. 믿는 자에게는 반드시 기회가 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시험이 축복이 됩니다. 고난 중에도 쓰임받는 자가 되게 하소서. 나보다 더 어려운 사람을 돕게 하소서. 도움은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돕는 자가 되게 하소서. 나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이 되면 보려고 애쓰는 사람이 아니라 보는 사람이 됩니다. 이런 통찰을 주옵소서. 해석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이 도우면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사람은 잊어도 하나님은 잊지 않습니다. 다른 사건을 만들어서라도 건져내십니다. 오직 하나님께 예수 믿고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